안녕하셔요. 좋은 친구 경매입니다. 군위군 부계면 대율리 유찰이회 전원주택 경매이며 대구광역시 군위군 부계면 대율리 육백팔십오의 일 회 일 필지 유찰이회의 대지 백구십사 평의 대구 전원주택 경매이며 부계면 대율리 소재 대율일리 마을회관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근교 농촌지대의 기존 촌락지대와 주변 식당 및 판매업소 등이 혼재하고 있으며 대율리 육백팔십오의 일 번지 대지 이십팔 점 칠 평이며 일부는 도로로 사용 중이고 대율리 육백팔십오 번지는 백육십오 점 이 평으로 된 전원주택 부지이며 제시외 건물인 주택을 포함하여 토지, 건물 일괄 매각 조건으로 진행하는 대구 전원주택 경매이며 감정가 칠억 팔천팔십만에서 이 차 유찰되어 삼 차 시작가는 삼억 팔천이백칠십만에서 진행하며 삼 차 매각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이고 대구지방법원 의성지원 경매이계에서 진행하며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일만 천오백구이며 주민등록 전입자를 확인한 바 채무자 겸 소유자 세대가 전입되어 있으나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으며 이억 원 손해배상 책임 보증보험에 가입된 경공매 매수신청 대리 법원 등록업체이며 입찰 준비 서류는 보증금 삼천팔백삼십만 수표 한 장과 본인의 도장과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며 권리 분석에서 낙찰 그리고 명도까지 완벽히 진행해드리는 매수신청 법원 등록업체인 좋은 친구 경매입니다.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좋은 친구 경매로 문의하셔요. 공일공 삼사육팔 공사공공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부탁합니다.